이렇게 나온 애네. 이렇게 나온 애는 얘가 누구라고? X값이. 아까하고 좀 다르죠? 어. X 자리에 하나가 모시기가 들어갔어. 자, 얘가 누구다? 기울기. 자, y는 ax 제곱 플러스 아까 y값이었어. 그치? 자, 요 자리를 살짝 잠깐 빼놓은 거야, 지금. 요 자리도 나중에 들어갈 거야. 그러면서 얘가 밀렸어. 그치? a에 x 플러스 모시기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x 마이너스 모시기의 제곱이야. 그럼 얘 값은 뭐다? x값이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면 x축을 기준으로 뭐했다? 옆으로 옮겼니? 왼쪽으로 옮겼니? 오른쪽으로 옮겼니? 이 얘기인 겁니다. 아까는 위아래로 올라갔었죠? 자, 그럼 볼게요. 아, 그래프 살짝 보면 알 수 있겠죠? 그치? 선생님 다 자, 설명 때문에 조금 안 보이긴 하지만, 그럼 봐봐. 모양이 뭐가 바뀌었는지 보이시나요? 모양이 보이신 게. 자, 기울기는, 기울기는 얘인데 지금 바뀌었죠? 그치? 뭘로 바뀌었다? 가운데 가로가 들어가면서 뭐가 바뀌 들어갔어. 그치? 자, 그럼 얘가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 이 얘기인 거라고? x는 부호 반대로예요. x는 부호 반대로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 자, 사 번도 x가, x가 바뀌었다. x가 바뀌었으니까 뭐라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만큼 x축으로 이동했다 이 얘기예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x축 방향을 이동했어. 그럼 기울기만 줘줬으니까 그 모양으로 우리가 아까 뭐라고? y는 a의 x 플러스 제곱 또는 a, a의 x 마이너스 모시기 제곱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줄래 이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자, y는 기울기 오 갖고 오고 x 부호 반대로 했었죠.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야 이 얘기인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럼 얘는요? y는 마이너스 일이 숨어져 있는 거죠? 그냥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이 얘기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기울기가 뭐예요? 사분의 삼. 그럼 y는 사분의 삼에 뭐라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된다 이 얘기예요. 됐죠? 자, 요번엔 그래프를 그리래. 자, 요번엔 아까 전에 y축으로 위아래 올라갔었어요. 그쵸? 자, 저번 시간에 위아래로 올라갔었고 요번에는 뭐라고? 마이너스 값을 x축으로 이동하래. x 얼마큼 이동했다? 마이너스 삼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이사 갔어. 똑같이. 이해돼요? 음. 자, x만 움직이는 거예요, 요번엔. x만. 자, 얘는 마이너스 값이니까 위로 볼록인 그래프인 거예요. 자, 위로 볼록인 그래프인 거고, 자, 얼마큼 이동했다? x축에 플러스 삼만큼 이동했다. 자, 그러면 이거 아니지? 음, 자, 위로 볼록이 플러스 삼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
볼록하게 좀 그려야 되는데, 그치? 응. 자, 그 다음에 자, 아래로 볼록이죠. 양수 아래로 볼록이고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다. 대신 좀 넓게 그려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죠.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